전 세계가 놀란 한국인과 중국인의 뷔페 식사법, 대만만은 예외였다. 태국 방콕의 한 인기 호텔 레스토랑에서 근무하는 직원 미나 씨는 평생 잊지 못할 장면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한국인 손님들에게 불편한 감정이 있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호텔에서 일하기 시작했을 때 영어를 잘 못하는 손님들을 응대하는 것이 큰 스트레스였는데 유독 한국인 손님들이 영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나 씨는 오성급 호텔에 묵을 정도의 외국인이라면 당연히 영어를 잘할 것이라고 생각했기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인들은 아주 간단한 영어조차 알아듣지 못했고 조금만 설명이 길어지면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사실 한국은 영어 교육이 매우 보편화되어 있지만 막상 입을 열어 말하는 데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하는 한국인은 소수에 불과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당시 미나 씨는 이 사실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인들이 그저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절대 큰 소리로 떠들지 않았고 무언가를 물어보면 그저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젓기 일쑤였습니다. 미나 씨는 처음에는 그들의 지나친 조용함 때문에 한국은 아주 보수적인 나라인가? 왜 저렇게까지 내성적일까? 하는 편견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국에 가본 적도 한국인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었기에 자신도 모르게 오해가 쌓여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저녁 뷔페에서 일어난 한 사건이 그녀의 생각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한국인에 대한 생각뿐만 아니라 중국인에 대한 생각까지도 말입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화려한 태국 음식들이 뷔페 테이블 위에 가득 차려졌고 레스토랑은 여느 때처럼 활기가 넘쳤습니다. 수많은 손님이 한꺼번에 몰려들었습니다. 구운 닭고기, 그린 커리, 팟타이의 고소한 냄새가 진동했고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똠얌꿍까지 모두가 흥분한 채 줄을 설 겨를도 없이 음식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미나 씨가 속으로 폭풍 전의 고요함은 끝났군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대규모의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이 도착하자마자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변했습니다. 뷔페 코너는 곧바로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입구에서부터 엄청난 존재감을 뽐내며 마치 자신이 왕인 것처럼 떠들썩하게 들어왔습니다. 미나 씨가 죄송하지만 지금 만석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라고 말하자마자 그들 중 한 명이 우리가 돈 내고 들어왔는데 왜 기다려야 해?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목소리는 마이크가 필요 없을 정도로 커서 레스토랑 안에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다른 테이블의 손님들은 대화를 멈췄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진짜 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전속력으로 뷔페 코너를 향해 돌진했고 똠얌꿍 앞에서는 서로를 밀치며 새우를 건져냈습니다. 접시를 농구 경기에서 리바운드를 하듯 높이 치켜들고 음식을 담는 모습은 보는 사람을 아찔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담는 양은 도저히 한 사람이 먹을 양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접시에 음식을 산처럼 쌓았는데 그 높이는 거의 예술작품 수준이었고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아슬아슬했습니다.
음식을 향한 그들의 열정은 접시가 버텨낼 수 있을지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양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줄을 서는 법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 사이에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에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었습니다. 맛있는 음식 앞에서 예의를 차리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더 심한 것은 소리를 지르는 것이 배경음악처럼 들렸고 손으로 음식을 집는 것은 기본이었습니다. 먹지 못할 만큼 가져온 음식은 보란 듯이 남겼고 웃으면서 다음 음식을 가지러 갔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손도 대지 않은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직원들은 이 음식들은 전부 버려야 해요 라며 한숨을 쉴 뿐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음식을 적당히 가져가라고 조언이라도 하면 그들은 즉시 얼굴을 붉히며 이거 뷔페 아니야? 내가 먹고 싶은 만큼 가져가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라고 쏘아붙였습니다. 음식을 남기는 것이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직원들에게는 그저 엄청난 부담일 뿐이었습니다. 이곳은 평범한 뷔페 레스토랑이지 세상의 종말을 앞둔 최후의 만찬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나 씨는 매일 웃으며 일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그녀는 정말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그날도 레스토랑은 만석이었고 모든 직원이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익숙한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들어서자 공기마저 진동하는 듯 했습니다. 그날의 메인 메뉴는 주방장님이 자신있게 준비한 태국식 바질 볶음밥과 하이난식 치킨 라이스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분 만에 그 음식들은 모두 잔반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의 테이블은 쓰레기장처럼 변했고 아직 음식을 기다리던 다른 손님들은 눈이 휘둥그레져 그 광경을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미나 씨를 가장 좌절시킨 것은 테이블을 치울 때였습니다. 중국인 손님들이 떠난 자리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했습니다. 밥알이 사방에 흩어져 있었고 의자와 바닥은 국수 조각으로 끈적거려 아무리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았습니다. 망고 껍질은 테이블 위에 아무렇게나 널려 있었습니다. 미나 씨는 구석에 숨어 조용히 분을 삭이며 왜 항상 이래야만 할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인 그녀의 눈에 테이블 위에 놓인 팁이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미나 씨의 마음속에 복잡한 감정이 휘몰아쳤습니다. 이것은 마치 돈으로 해결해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들의 무례함과 그들이 남긴 엉망인 상황을 단지 돈 몇 푼으로 무마하려는 태도였습니다. 마치 티비 드라마 속 악당이 나쁜 짓을 하고 나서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처리해라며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힘들게 뒷정리를 해야 하는 직원의 억울함이 종이조각 하나로 덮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미나 씨는 가슴에 날카로운 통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는 다시 고개를 숙여 테이블을 닦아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직업정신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또 다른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중국인 남자 손님이 주류는 별도 요금이라는 안내판을 보고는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는 테이블을 손바닥으로 내리치며 쾅 소리와 함께 맥주잔을 던지듯 내려놓았습니다.
맥주 한 병에 돈을 받는다고? 음료도 없이 밥 먹다 목 막혀 죽으면 누가 책임질 거야? 미나 씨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죽으면 누가 책임지냐니, 이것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황당한 소설의 첫 문장 같았습니다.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 미나 씨는 무려 한 시간 동안이나 설명을 해야 했습니다. 설명을 할 때마다 그녀의 마음은 바늘에 찔리는 듯 아팠고 마침내 참고 있던 감정의 끈이 끊어졌습니다. 정말 더는 못 참겠어. 그날 밤 그녀는 처음으로 휴게실에 숨어 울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미소를 지으려 노력해도 상대방은 그 마음을 전혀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들 눈에 나는 그저 잔반이나 치우는 아르바이트생일 뿐이겠지. 서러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나 씨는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목 막혀 죽으면 책임질 거냐며 맥주를 공짜로 달라던 그 황당한 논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늘 하루는 제발 아무 일 없이 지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레스토랑 입구에 팔 명으로 구성된 한 아시아인 가족이 나타났습니다. 노부부 한 쌍과 그들의 자녀로 보이는 젊은 부부 두 쌍, 그리고 어린아이 몇 명이었습니다. 모두의 얼굴에는 여행의 즐거움과 편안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유창하지는 않지만 매우 정중한 영어로 물었습니다. 실례합니다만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미나 씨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내가 돈을 냈으니 당연히 들여보내줘야지 라는 식의 당당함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대가족이라 미안해하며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묻는 태도였습니다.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그럼요, 물론입니다. 자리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정중한 태도에 미나 씨가 더 미안해질 정도였습니다. 한국인이구나. 미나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역시나 그 조용한 한국인 손님들이군. 그래도 시끄러운 것보다는 낫지. 그런데 그들을 자리로 안내하는 동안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얌전히 부모의 손을 잡고 있었고 뛰어다니거나 소리를 지르는 아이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미나 씨는 뷔페 코너를 힐끗 쳐다보았습니다. 예상대로 인기 있는 음식 앞에는 이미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그린 커리, 춘권, 맛있는 치킨 구이, 그리고 새콤달콤한 똠얌꿍까지. 미나 씨의 경험상 만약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었다면 이미 음식 쟁탈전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한국인 가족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인기 메뉴가 가득한데도 누구 하나 접시에 음식을 산처럼 쌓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든 음식을 조금씩만 담아 맛을 본 뒤 천천히 식사를 즐겼습니다. 가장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그린 커리였습니다. 중국인 단체 손님이 있었다면 순식간에 동이 났을 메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절대 새치기를 하지 않았고 앞에 사람이 있으면 얌전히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줄서기라는 단어가 뼛속 깊이 새겨진 듯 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어도 음식을 조금만 덜어 접시 한쪽에 조심스럽게 놓았습니다.
마치 뷔페를 즐기러 온 것이 아니라 한번 맛이나 볼까 하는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온 사람들 같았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열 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음식을 담다가 실수로 집게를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였습니다. 아이는 즉시 미나 씨에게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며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의 엄마 역시 바로 달려와 연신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 장면은 너무나 비현실적이어서 미나 씨는 자신이 혹시 다른 곳에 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곳은 호텔 뷔페가 아니라 어느 품격 있는 가정의 저녁 식사 자리 같았습니다. 그들은 즐겁게 대화하며 식사했지만 그 목소리는 다른 테이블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미나 씨는 완전히 넋을 잃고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공기처럼 조용한 손님도 있구나. 어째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걸까? 미나 씨의 머릿속에는 이 한국인 가족의 식사 모습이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혹시 태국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 걸까? 왜 저렇게 조심스러울까? 왜 저렇게 조금만 가져다 먹는 걸지? 미나 씨는 그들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용기를 내어 다가가 물었습니다. 혹시 음식이 입에 맞으신가요? 그녀는 긴장한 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가족 모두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저희 태국 음식 정말 좋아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미나 씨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맛있다고? 그런데 왜 더 가져다 먹지 않는 거지? 미나 씨는 마음속에 돌덩이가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가족은 생각보다 훨씬 더 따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스마트폰을 꺼내 번역 앱을 켠 뒤 한 문장을 입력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왜 음식을 그렇게 조금씩만 가져다 드세요? 여긴 뷔페니까 마음껏 드셔도 괜찮아요. 그러자 한 아저씨가 바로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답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번역된 문장은 이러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인데 저희 뒤에 오는 손님들도 맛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저희 가족만 다 먹어버릴 수는 없죠. 좋은 건 다 같이 나눠야죠. 그 순간 미나 씨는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 문장은 한 줄기 빛처럼 그녀의 머릿속을 강타했습니다. 뭐라고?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미나 씨가 지금까지 봐온 뷔페의 논리는 먼저 온 사람이 임자, 쟁취하는 자가 승리자였습니다. 안 먹으면 손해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눔이라는 논리는 그녀에게 너무나 생소했습니다. 맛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 남겨둔다는 말에 미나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 가족의 모든 행동은 단순히 예의 바른 것을 넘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배려는 직원인 자신에게까지 향해 있었습니다. 미나 씨가 서툰 솜씨로 메뉴를 설명할 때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물 한 잔을 따라주었을 뿐인데도 몇 번이고 고맙다고 인사했습니다. 미나 씨가 접시를 치우러 가자 한 사람은 직접 접시를 가지런히 쌓아 건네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의 태도에 미나 씨의 마음은 따뜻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식사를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이 공간의 모든 사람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소중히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더 감동적인 일도 있었습니다. 한 어린 여자아이가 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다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미나 씨는 이 아이는 커서 정말 다정한 사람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인 가족과 함께한 조용하고 따뜻한 저녁 식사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나 씨의 마음속에는 한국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작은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미나 씨는 항상 고객은 왕이다 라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 업계에서 일하는 동안 단 한 번도 고객이 왕이라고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매일같이 왕이 아니라 폭군처럼 화를 내는 사람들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들은 결코 손님이라는 지위를 내세워 다른 사람을 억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서비스를 받는 입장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들은 미나 씨에게 최소 오십 번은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나 씨가 더듬거리며 메뉴를 설명해도 그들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두 글자는 마법처럼 미나 씨와 동료들을 수없이 구원했습니다. 그것은 돈을 냈기 때문에 하는 의례적인 인사가 아니라 진심 어린 인간미가 담겨 있어 듣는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였습니다. 아이가 포크를 바닥에 떨어뜨리자 엄마는 즉시 포크를 주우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접시는 직접 깔끔하게 포개어 테이블 가장자리에 두어 직원들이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냅킨이나 숟가락이 바닥에 떨어져도 절대 못 본 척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주워서 직원에게 건네며 죄송하지만 새 것으로 바꿔주시겠어요? 라고 정중하게 부탁했습니다. 누군가 옆 테이블의 의자를 사용하려고 하면 자신들의 의자를 안쪽으로 당겨주어 지나갈 공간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레스토랑 전체의 공공장소를 내 집처럼 아끼자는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미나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분들은 손님이 아니라 이 공간을 함께 지켜나가는 파트너 같아. 레스토랑이라는 큰 무대 위에서 때로는 직원이, 때로는 음식이 주인공이 되지만 그들은 항상 옆에서 조용히 협력하며 무대를 빛내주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서비스 교육 매뉴얼에도 적혀있지 않은 진정한 의미의 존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레스토랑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호텔의 모든 직원이 같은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손님들은 정말 달라. 그들은 진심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야. 오히려 우리가 그들에게서 에너지를 얻어. 퇴근 후 미나 씨는 객실 관리부에서 일하는 동료 피아 씨와 휴게실에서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날도 체크아웃한 한국인 단체 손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미나, 그 한국인 손님들이 묵었던 방이 어땠을 것 같아? 피아 씨가 신이 나서 물었습니다. 미나 씨가 대답하기도 전에 피아 씨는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했어. 한국인들이 묵고 나간 방은 너무 깨끗해서 다시 청소하러 들어가기가 미안할 정도야. 사용한 수건이랑 침대 시트는 전부 깔끔하게 개어서 한쪽에 놓아두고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봉투에 묶어 구석에 둔다니까. 피아 씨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 방은 마치 아무도 묵지 않은 것처럼 일부러 숨겨놓은 것 같았어. 가장 놀라운 건 이불까지 각을 맞춰서 개어놨다는 거야. 침구류 전체를 한데 모아 정리해뒀더라. 내가 이 일을 몇 년 동안 하면서 손님이 직접 이불을 개어준 건 처음 봤어. 분명 우리가 너무 힘들까 봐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려고 그런 걸 거야. 미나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면 일부 중국인 관광객들이 체크아웃한 방은 그야말로 재앙 수준이었습니다. 베개는 바닥에 던져져 있고 수건은 공처럼 뭉쳐 아무데나 버려져 있었습니다. 바로 옆에 쓰레기통이 있는데도 바닥은 종이 뭉치, 플라스틱 병, 과자 봉지로 가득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정체불명의 붉은 잎사귀들이 흩어져 있었는데 자세히 들여다봐야 그것이 그들이 가져온 중국 차를 우려내고 남은 찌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면대 위에는 사용한 면봉과 휴지 뭉치가 가득했고 화장지는 갈기갈기 찢겨 있었습니다. 피아 씨는 청소하기 전에 마치 형사가 된 것처럼 현장 감식을 먼저 해야 할 판이야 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물론 교양이 높은 중국인 손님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체 관광객일 경우 방이 폐허로 변할 확률은 십 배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종종 적지 않은 돈이 든 팁 봉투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받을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느낌이었습니다. 돈은 물론 감사하지만 솔직히 우리가 가장 기쁜 건 다음 손님이 바로 입실할 수 있을 정도로 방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을 때야. 하지만 한국인 손님들이 남기고 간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음 가득한 정성이었습니다. 손으로 쓴 작은 감사카드, 반듯하게 개어진 수건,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상쾌하고 정돈된 공기. 그들은 현금을 남기지 않았지만 방 안 구석구석에 따뜻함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미나 씨는 피아 씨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청소라는 일은 평소에 아무도 주목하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한 사람의 진정한 인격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모든 직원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조차 다른 사람을 생각해 자기만 편하면 그만이라는 식이 아니라 다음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이야. 이것은 미나 씨가 레스토랑에서 느꼈던 감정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언어와 국적은 다르지만 방 상태만 봐도 그 사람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방은 그 사람의 신분증과 같다는 생각이 미나 씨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 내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 편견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예전에는 한국인들에게 별로 좋은 인상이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요. 레스토랑에서의 그날 저녁, 그리고 빛이 날 정도로 깨끗했던 호텔 객실은 그녀에게 외국어를 못하더라도 마음은 서로 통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이렇게나 많은 따뜻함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그녀는 미처 몰랐습니다. 모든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규칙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뼛속 깊이 새겨진 습관이었습니다. 어린아이조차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의 가정교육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런 사회에서는 역지사지가 상식일 것이 분명했습니다. 미나 씨는 태국인들도 충분히 온화하고 예의 바르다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 온화함 위에 한 겹의 섬세함을 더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중국인 손님이 직원에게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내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한 한국인 부부가 조용히 미나 씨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이것은 어떤 예절 교육으로도 가르칠 수 없는 진심 어린 관심이었습니다. 미나 씨는 스스로에게 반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저 사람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을까? 그동안 너무 많은 오해를 했구나. 하지만 그 오해를 바로잡아준 것 또한 한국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싸우거나 비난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함으로써 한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제 아이가 유학을 간다면 저는 무조건 한국을 첫 번째로 추천할 거예요. 미나 씨는 이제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수많은 따뜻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 테니까요. 그 어떤 곳보다 나을 거예요. 저는 이제 마음 깊이 한국을 존경하게 됐어요. 이 말을 하는 미나 씨의 눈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음껏 먹고 마음껏 가져갈 수 있는 뷔페 레스토랑은 사실 한 사람의 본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장소입니다. 이번에 미나 씨는 한국인들에게 완전히 감동했습니다. 사실 태국인들 스스로도 음식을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어릴 때부터 낭비해서는 안 된다고 배우며 쌀 한 톨에도 신이 깃들어 있으니 음식을 만들어준 사람에게 감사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그래서 접시를 깨끗이 비우고 맛있는 음식을 다른 사람을 위해 남겨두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녀는 어, 우리 태국 사람들이랑 생각이 똑같네 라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야말로 국경을 초월한 공감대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라와 신념이 아무리 달라도 음식과 타인을 존중하는 그 마음이야말로 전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는 가장 따뜻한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